잠깐 들렸는데 또 아니 지금
키 있어요?
아니 어떻게 아니, 너무 고마워요. 아니 동욱 씨 어떻게 마셨어요?
커피 사줄게, 커피 사줄게.
마셨어요? 아 그 뭐 시원한 거 유자차라도 한 잔. 아니요. 여기 유자차 있어요? 맞아. 또 동욱 씨가 우리 힙합퍼들 다들랑 또 친하거든요. 나는 핸들이 고장난 8톤 트럭, 8톤 트럭. 내 인생은 언제나 삐딱선. Yes. 잠깐만. 열쇠를 가진 자와 가방을 가진 자들이 만나면 한 팀이 되어 콜로세움에 있는 고동한 검투사를 찾아가시오. 단 게스트를 송가마에 대어 모셔가시오. 오케이, thank you.
혜진아, 야, 우리가 저 뭐 사연이 누나부터 많이 모셨어.
해봐야 하는 법이에요, 형.
걱정하지 마.
난 하라부터 했는데.
어? 우리 콜가마는 앞으로 혜진이가 타는 게
과연.
자, 예.
앞으로 타.
아유, 꽤 무거운데?
아유, 괜찮아.
하나, 둘, 셋. 어우, 진짜네요.
아이고, 혜진아 잠깐만.
잠깐만요.
우리가 잘못 생각했어.
어우,
이게 좀 몸을 좀 풀어야 돼.
아니, 어디에.
아, 혜진이. 아우.
운동하시나 봐요.
우리가 생각했던 거하고 조금 차이가 있어서 그렇지 뭐 혜진이가 무겁다는 게 아니고.
약간 사연이 누나급 되는데?
아니, 우리가 생각했던 거하고 조금 차이가 있었어.
나 허리가, 어우. 자, 앞으로, 앞으로.
앞으로.
미안하네.
아니에요.
혜진아 그냥 앞으로 가서 뒤로 앉으면 되는 거지. 이렇게 앞으로 와서 이렇게 앉으면 돼.
아니, 저 바프를 알죠? 이렇게 떼야 되는데, 굳이 이렇게 떼시는 분들이랑 똑같은 거예요.
됐어, 됐어. 맞춰가는 과정이니까 우리가 한 팀을 처음 해보는 거잖아. 그렇지? 맞춰가는 과정이니까. 혜진아?
자, 하나, 둘, 셋. 아유, 야, 아유.
혜진아, 그래도 다행인 거는 콜로세움이 바로 앞이야.
네.
아, 진짜요?
네, 너무 다행이에요.
저 지금 좀 웅크렸어요.
아유, 야, 편안하게 있어.
괜찮아요.
편안하게?
아니, 아니,
아니, 제발, 제발, 제발.
편안하게?
아니, 아니,
아니, 제발, 제발, 제발.
혜진아, 안 되겠다. 그건 안 되겠고.
아니, 제발.
예?
뒤로?
네.
좀 네, 섹시했어요?
허리를 좀 펴셔야 될 것 같아요.
섹시했어요?
하나, 둘, 셋.
잠깐만, 야, 혜진아, 아유, 저기.
잠깐만. 아, 멘트가.